소진! 소진! 마스크해, 마스크!
프린스님 마스크 어딨지?
마스크, 마스크. 알았어, 나가. 아유.
어이구야. 오랜만입니다.
어, 얼마냐?
원딜 이제 됐네요.
아니, 아직 덜 됐어. 아이고, 오늘 복장이 왜 그래? 아직 끝났는데?
아, 예, 저 부상자입니다. <laughs> 부상자가 아니면서 부상자 튀기는 부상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이, 오랜만이야.
자, 오랜만에 그대로님 모셨습니다.
응. 응. 어이.
아이, 미. 아, 빨리 골날 줄 알았네.
돌아, 돌아, 돌아. 더 나가, 나가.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줘.
세 시간 걸렸네, 오늘.
뒤에 있다, 뒤에, 뒤에.
공수님, 공수님.
에이씨.
<laughs> 여, 여기서 하시면 돼요. 거기서.
심심해서 어떻게 지냈어요?
아.
오늘 안 좋고 좋네. 한 사람 둘이 방 공장은
네, 많이 다쳤어요?
아니야, 다친 게 아니고.
근데 왜 뭐, 뭐?
이게 이제 그런
넣는데 왜 안 들어갔어?
네? 저? 어디에?
여기 단테형이 자리.
어. 어디서 봐요, 또?
동수형한테 얘기하라고 했는데.
이야.
예전에 이제 서울 온 모양이야.
<laughs> 예. 바다 낑기했다.
야, 무섭다 진짜 바다. 무섭겠다. 오, 아,
다 속였어, 씨.
잡았어.
오. 길다, 길다, 길다.
저 뚱뚱한 형들 둘이서 뭐하죠 앞에서? 아, 아까 몽블랑, 그래서 아까 몽블랑 형이 어?
점프가 안 돼, 점프가.
공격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셔는 한탄을 하셨네.
점프가 안 되잖아.
포스트 게임을 하실라. 목소리가 녹음되는 거예요?
어, 목소리 녹음되죠.
또 조심해야구나.
뒤에, 뒤에, 뒤에!
오,
잡아, 잡아!
아, 말귀 못 알아듣죠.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예요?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생각, 생각하는 거하고 몸하고 이게 같이 안 움직여서 그래.
아, 생각한 거하고 몸이랑 같이 안 움직인다고요? 근데 서울역 형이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아이, 지금 딱 여기 해마 보고 찾는데 그게.
오, 어, 이제 저 무담 형님 저 쉬시는데 어디, 어디, 그대로 형님 요, 오셔가지고 자, 여기서 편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 영, 영상, 음성, 응?
다 지원됩니다.
아, 동시 패션으로.
네.
어, 근데 드론은 아니고, 그죠?
네. 드론은 음, 음성이 안 들어갑니다.
그렇지.
네. 실례지만 누구시죠?
예, 저 그대로라 합니다.
야, 형님 목소리에 힘 들어갔는데요.
오, 오랜만에 뵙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죄송하거든요. 이런 경기에 해설을 이제 부탁드리는 게 저도 참 민망합니다.
아, 비참 민망하지, 지금. 이제 오래간, 아, 그랭이. 이제 선수들 눈이 아직 안 익어가지고. 아, 저 디씨입니까? 이십사 번?
네, 디심, 디심.
어,
단테, 프린스, 그랭이, 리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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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심 김박,
어, 어. 아, 어, 저 김박 아닌가? 아니, 선심, 선심. 어, 다 나섰구나. 응?
아, 저번에 슛 연습도 하더라고요.
어, 어, 아직 뛰지는 못하고.
네. 근데 슛이 옛날보다 더 좋아졌어요.
어, 저거는,
바다,
바다.
아, 바다.
동네,
아. 예.
해설하러 모셨는데 지금 <laughs>
잠깐, 일단 선수들, 선수들 눈에 익히고.
선수 파, 선수 파, 바다,
응? 아,
뒷,
아, 저 양반 내 잘 모른다.
산적,
산적. 아, 산적. 지금 공 잡은 사람은?
바다,
바다.
아, 바다. 바다.
아니, 축구 안 하시는 동안 심심하지 않으셨어요?
아, 또 재미난 게 또 많으니까. 예? 예? 일환이 안 되면 plan B가 있지 않습니까?
플랜 B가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유, 이건 또, 또 데뷔죠.
아!
아, 응?
심심하셨다는 얘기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이분의 동네 슛일까요? 패스일까요? 잠동아?
동아형 그 코발 안 맞으면은 슛 아니에요.
어?
동아형은 코발 맞아야 슛이에요.
뛰어, 뛴다, 뛴다!
어, 어?
자, 현돌.
지금 현돌, 현돌 좋다.
이야!
빗 맞아야 들어갈 확률.
저, 아니, 저 동네 축구에서 골키퍼 나오는데 빗맞지만 저렇게 넣기 쉽지 않습니다.
그럼요.
응?
어디에?
근데 정타로 때려도 어차피 안 들어갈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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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공수가 임시 감독이었나 보네요.
아유, 요즘 목소리 제일 크신 분이에요.
음.
그 한동안 안 나오셔서 모르겠지만 요즘 이유에프씨에서 가장 축구 잘하시는 분이 누군지 아세요?
네. 누구죠?
백야입니다. 백야.
백야. 아, 백야 저기 여섯 골인가 넣었다는, 응?
아, 전설의 여솔골.
응? 어, 그 전설은 나도 이제 풍문에 들었어요.
아,
안 좋네.
이쪽 팀, 이쪽 팀 감독은 강쌤 감독은 지금 안 보이네. 그죠?
그러니까요.
오늘 출석을 안 하셨나 봐.
강생 감독님이 감독이 되고 나서 오른쪽에 지배자가 됐어요.
예. 예.
엄청 잘해요. 오른쪽에서.
아, 도가도. 오, 선수들이 마스크를 한 겁니까? 안 한 겁니까? 응?
형님 백신 맞으셨어요?
우리는 어르신이고, 저 선생들하고는 신분이 다르죠. 이 주 지났고 이제 우리는 내일 모레부터는 야외에서 마스크 벗어도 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좋다. 좋다. 응? 빨리 뛰어야지, 농구, 빨리 뛰어야지, 농구. 아하, 예.
야,
응? 싸움, 응? 싸움 잘하고 코피 터졌습니다.
돌아 돌아 돌아.
응?
하긴 뭐 저 사실 해명한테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응? 응?
리차드 리차드 사이 사이 사이. 그렇지.
좋다, 나이스 패스! 아, 좋은 패스!
오, 소진! 소진!
좋은 패스! 그대로 바로 슛! 아이고, 어이!
예!
안 들어갔죠?
<laughs>
저거야말로 싸움 잘하고 코피 터진 거야.
야, 소진 형님.
한 템포 늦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응?
아, 스피드 좋았는데.
아, 저 이번에 패스를 누가 했죠? 리차드였나? 패스한 사람이?
아니요.
아, 저기, 몽블랑, 몽블랑. 응?
몽블랑 형도 지금 의도하진 않았어요.
아, 아, 동네, 동네 축구에서 쉽게 보기 힘든 패스였어요.
의도했던 건 아닐 거예요. 근데 요즘 몽블랑 형 그 패스 성공률이 많이 좋아졌어요.
방금 산적, 소진.
오.
우리 디시미오는 단장 되고 난 뒤에 축구가 어떻게 좀 좋아졌는가요?
아, 근데 이게 기복이 좀 심하긴 한데 예전보다 이게 골 넣는 결정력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아, 뭐 골 결정력은 골 결정력이고 이 동료들과 패스 플레이 이런 게 조금 좋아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응?
눈에 딱 보여, 보는 게?
좀 무리한 요구가 아닐까 싶긴 한데요. <laughs>
그냥 해야 돼? 아니, 그냥 안 뛸 건데.
지금 그랭이 해마
그래도 이우에프씨에서 오!
왼쪽 왼쪽 오른쪽 해마로 늦었잖아. 빨리 패스해야지. 패스가 늦었어요.
에헤이. 간다, 간다. 농부.
어.
농부 형 아까 골 넣었어요.
음.
아, 네 명밖에 안 되니까.
아, 해마 패스가 한 템포 늦었습니다. 재기야.
축구 제일 잘하는 형.
음. 아,
오오, 좀 위험했어요.
어, 저 경고 줘야 됩니다. 어? 아, 위험한 플레이였어요. 어? 경고 줘야 됩니다. 심판이 물렁물렁해서 카드 꺼낼 줄을 생각을 안 하네요.
심판이 물러간 것보다 룰을 잘 모를 거예요.
어?
이게 경고에 해당하는 건지 잘 모를 거예요.
음, 음.
아마 우공 저 심판님은 코피가 나야지 경고 뭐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에요. 뒷심 형님은 이 정도 가지고 끄떡 안 합니다.
똥볼. 그러니 똥볼 차면 안 됩니다. 똥볼 차면 축구 안 늘어요. 응? 짧게 짧게.
자, 어떻게 하느냐?
뭐? 음. 음.
오!
오, 오, 저, 저, 엉,
아, 업사이드인데. 업사이드인데 그냥 모른 척하고 계속.
아니, 아, 그렇습니까?
아하.
어,
요즘 해군강 형님이 드론 마스터가 돼갑니다.
어, 오늘, 오늘, 오늘 안 나오셨네요.
아니, 아까 그, 지금 아까 업사이드 하신 분, 해군강 형님.
음,
드론 마스터입니다. 드론 마스터.
아, 저 있구나. 응, 응. 아니, 저분은 어르신 아이가? 왜 마스크를 끼고 있어? 응? 아,
한번 이렇게 다치면
저도 이제 칠월 십구일 날 이 차 맞으러 가거든요.
아니, 어떻게 연세가 어떻게 벌써 일 차를 맞으셨어?
아, 그 사회 필수 요원이라고 먼저 맞으러 갑니다.
응? 아,
화이자 맞으셨죠?
아니, 우리 나, 저기, 아, 아스트라제네카.
아스텔, 아. 어, 그럼 이 차는 한참 팔월 말.
이 차는 팔월 말. 응. 일 차만 맞아도 면역력은 상당히 생기는가 봐요.
아, 그럼요.
응.
일단은 위험 중증으로 갈 확률이 많이 떨어진답니다.
응, 응. 나이스 패스.
너무 다행입니다. 자, 동아.
동아, 그동안 달라졌나 봅니다. 달라진 거 있는가? 안 달라졌네요. 동아, 동아 달라진 거 없습니다.
아,
그동안에. 응?
지금 제재 형이 오랜만에 나오셨거든요.
아,
원래 제재 형이 동아 형 킬러였거든요. 아, 오랜만에 나와도 변하지 않아요.
아유,
어.
산적, 해금강.
아, 이렇게 하고. 어.
아,
뛰면 안 되겠지?
좋고, 오른쪽 보고, 오른쪽 보고. 그, 나이스 패스.
그렇지. 자, 아,
아, 어, 공간을 본 패스 좋았습니다.
딱 땅 밟을 때 계속 좀 충격이 오더라고. 좀 지나니까.
동아. 아, 아, 패스가, 음, 패스가 정확지 못했어요.
아, 어, 뒷심님.
와, 오늘 덕분에, 어, 그럼? 사도 누리고.
하, 진짜 귀엽지 않아요?
징그럽습니다. 어이구. 오!
아, 이거하고 다른 모양이네, 이게.
이번에 발이 높았지만 접촉이 없었기 때문에 간접 프리킥을 줘야 됩니다.
네. 아,
심판이 그걸 알 리가 없죠. 그죠? 그냥 골 들어가면 골 들어갔다고 또 선언할 거예요. 음? 그래서 손을 위로 들고 음? 접촉이 있었으면은 직접 프리킥입니다.
그렇죠. 아, 역시 다릅니다.
네? 음, 음.
해설의 퀄리티가 달라졌습니다.
아,
그런데 심판은 안 달라져요. 이런 해설을 기다렸습니다, 진짜.
아, 나이스 패스. 아, 해마를 보지를 못하는군요. 오른쪽을 보지를 못했어.
아, 근데 아까 패스 몇 번 했는데 성공률이 낮으니까.
음, 음. 살짝.
저번에 프링스가 뭐 공중분해했잖아.
지금 뛰어가는 사람 누구지?
길다.
지금 뛰어가는 사람? 현돌?
현돌.
예.
아,
어, 현돌 몸이 상당히 난 것 같은데?
그죠?
예.
멀리서 보면 무담 형님이랑 비슷해요.
그러게, 분, 분간이 안 가는데?
네. 그러니까요.
예?
지금 배 나오신 분들이 많아요.
저, 응.
자, 자, 안 주죠.
어? 아, 안 줍니다. 안 줍니다. 네, 저걸 참, 정말, 정말 택도 없는, 택도 없는 슛입니다.
자, 해마 형 삐졌잖아요. <laughs>
아, 응?
저러니까 안 주는 거예요. 저러니까.
저 두 사람 사이가 안 좋은가요?
아, 근데 또 게임 끝나고 나면 또 그렇진 않더라고요.
음. 쳐다보지도 않네, 둘이.
<laughs> 어, 진짜. 어, 어 진짜.
어? 묵묵히 제갈 길로 가는군요.
아,
응?
아, 샷, 이거 그림, 아우, 멋있게 나오는데.
오!
오, 야.
아. 오! 이야!
<laughs>
이야.
이걸 왜 넘어지죠?
약간.
네. 저 형 쇼맨십 때문에 넘어질 그런 사람은 아닌데.
자,
뚱뚱해서 그래요. 뚱.
골키퍼, 골키퍼 잠깐, 저분이 여포, 여포가 아니고 여풍.
여풍.
응?
뚱뚱해서 그래요.
예.
뚱뚱해서. 여뚱.
어?
안 넘어져도 될 것 같았는데.
그러니까요.
네.
왜 넘어지지?
지금 관중석의 중노는 굳이 넘어질 필요가 없었다.
<laughs> 여뚱 여뚱.
응?
저 무릎은, 저번에 무릎 안 좋아서 안 주셨잖아요.
네. 이게 오래 뛰니까 뭐랄까 덜렁덜렁 되는 느낌이.
오.
오요.
무릎이?
이야.
무릎이 덜렁덜렁 뛰는 거지.
역습으로 이어지지 않네요.
큰일인 거지.
아, 택도 없습니다. 응? 저분이 축구 제일 잘한다는 분이에요, 지금 유에프씨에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분은 공수님.
그러니까 공, 공수, 방금 저, 저거를 슛이라고 한 분이 공수인데,
응.
지금도 이게 뭐야?
아, 내가 안 나온 사이 수준이 상당히, 어, 상당히 내가 보던 축구하고 상당히 달라졌습니다. 음?
근데 우리가 수준은, 수준이 뭐 있었나요? <laughs> 따질 만한 수준도 별로. <laughs>
그래서,
이게 그대로님이, 그대로님이 없으니까 이게 수미를 제대로 그 역할을 수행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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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해운, 해금강, 해금강 오른쪽 구석에 자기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무릎이 진짜 많이 가.
해금강.
자,
몇 번 하면은
좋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왼쪽, 왼쪽 보고. 아유, 동아 뛰 들어가지 왜 안 들어가지?
그냥 그거 한 그 그 두 사람한테 휘둘려 갖고 보다 이씨.
오, 좋아.
오, 야, 됐다, 됐다, 됐다.
슛, 요거는 슛!
다음 주도 보이는 것 같아.
아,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런 시도 괜찮습니다.
보이네요, 이제.
소나기.
음.
아, 팀 바뀌잖아, 다음 주부터.
생긴 건 산적인데
아.
다음도 보이?
이게 그냥 그냥 뛰어다니기만 하면 괜찮은데 방향
동암하고, 또 계속 동암하고 같은
뒷, 뒷심. 아, 뒷심이 영, 영, 공 주변에 잘 못 가는데.
일어나는데
어, 어, 뒷심. 아, 뒷심.
잡아야죠. 어, 어, 안 잡네요.
아. 어? 자,
서울역 형이 그래도 잡지마, 잡으면 안 된다 이건 안 하바네.
응.
아, 요즘 중거리 슛에
야, 이거 왜 이럽니까? 지금 슛입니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이게 걱정되는 게 다른 사람들이 이걸 볼까 봐 걱정이 돼요.
예. 음.
우리끼리는 그냥 아니까.
아, 예.
<laughs> 말한다지.
저 유튜브에는 네. 비공개로 올리는 방법 없습니까? 응?
<laughs> 그러면 형님들이 못 봐요. <laughs> 이거 링크 안 걸어주면 또 못 보시는 분들 많아요.
예.
스타로도 지금 우리 몸이 안 좋죠?
요즘에 좀, 좀, 있는 것 같아.
지금 이게 우리 이우에프씨 회원이 오십 명이 넘잖아요.
네.
근데 유튜브 구독자가 열두 명인가 밖에 안 돼요.
음.
뭘
근데 그 여섯 명은 저희 회사 사람들이에요. <laughs>
그냥 보고,
구독하는 방법을 모르세요.
축구를 좀 보는 사람들. 보는 사, 보는, 축구까지 보는 사람 둘이 딱 붙여놓으면 뭐.
좋아, 뒤로 주고, 뒤로 주고!
패스는 패스의 기본은 내 보이는 쪽으로 하는 겁니다.
그렇죠.
골대 쪽 공격 방향이 아니고 내 몸이 향하는 쪽으로 하는 게 패스의 기본 방향이에요.
그렇죠. 그래야 정확하게 가니까.
네.
자, 자.
자, 아, 메가리가 없네요. 해마현 메가리가 없습니다.
오.
음?
제재.
제재.
와, 제재.
음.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그랭 형이 잘못한 거예요.
음. 상대를 봐가면서 해야 됩니다. 가운데 오른쪽 해마복, 해마복, 해마복.
자, 자, 한 번 해야 되는데, 한 골 넣어야 되는데.
네. 해마가 앞으로만 뛰려고 그러니까 옆으로 횡으로 뛰었다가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맞아요. 그게 윙어의 기본적인, 오!
그죠? 예.
야! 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자세인데.
공을 가진 사람은 옆으로 뛰는 걸 보면은 앞쪽으로 찔러주면은 골대 쪽으로 들, 들어가게 되고, 앞으로만 뛰려니까,
그렇죠. 근데 해명한테가 이걸 얘기한다고 바뀔 것도 아니에요.
물론 우리끼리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음.
이미 찼는데 어떻게 다시 차? <laughs>
오!
오, 야.
아, 아이고, 가, 가볍게 벗겨내네요.
써나기?
몸집하고는 다릅니다.
아니, 저 형이 요즘 몸이 많이 좋아졌어요. 오, 우리 소중이.
어, 어.
어, 어. 됐다, 됐다. 소진.
나이스. 아, 네, 옵사이드군요. 음? 아, 김박 선수 옵사이드 아주 날카롭게 보고 있습니다.
잘 봐요, 잘 봐요. 어, 공.
아, 소진 선수 판정에 불만이 있나 봐요. 음?
근데 저 형 예전같이 성질 안 내요. 그래서 재미가 없어요.
음, 음, 음,
요즘 소진 형님이 거의 이렇게 귀염둥이 역할 하세요.
음.
어, 야, 오, 야.
팔십육 분 현돌.
현돌.
예. 음, 스타로. 아이고, 힘든 경기였습니다.
야, 이, 죄, 죄송합니다.
뛰는 선수도 힘들었고. 예.
이런 경기에 모셔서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